할렐루야. 오늘도 아름다운 찬양으로 예배의 문을 열어준 IMC 찬양팀과 아름다운 목소리를 가진 우리 에벤에셀 찬양팀의 찬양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이렇게 인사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를 찬양합시다. 항상 찬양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임마누엘 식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속담을 들어보셨습니까? 뭐 심은 데 뭐가 나고 뭐 심은 데 뭐가 난다. 혹시 정답을 알고 계십니까? 콩 심은 데 콩이 나고 팥 심은 데 팥이 난다입니다. 이 속담은 여러분들이 너무도 잘 알고 있고 자연스러운 자연의 이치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속담을 한 가지 말씀드리려 합니다. 말이 뭐가 된다? 씨가 된다. 시작부터 속담만 말씀드리니까 오늘 목사님이 속담 얘기하러 오셨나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오늘 제가 이 두 속담을 오늘 말씀과 연관지어 보면 좋은 콩을 심은 데 좋은 콩이 나고 나쁜 팥을 심은 데 나쁜 팥이 나듯이 좋은 말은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말은 나쁜 열매를 맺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 입술의 열매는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입술과 마음의 열매를 점검하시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시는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읽은 히브리서는 발신자가 명확하지 않은 서신입니다. 바울이 썼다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가 아닌 다른 사람이 썼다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처럼 발신자에 대해서는 많은 성경학자들의 의견을 분분하지만 수신자에 대해서는 좀처럼 이견을 갖지 않고 비슷한 의견을 가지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 편지를 받은 사람이 누구인지 오늘 성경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히브리서는 많은 구약 성경들을 구절을 빈번하게 인용하여서 구약 성경을 잘 인지하고 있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당시 구약 성경을 잘 아는 사람은 누굴까요? 바로 유대인입니다. 일단 히브리서의 수신자는 유대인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유대인 중에서 어떤 사람일까? 히브리서에는 유대교와의 타협 그리고 유대교로부터의 복귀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당시 베드로와 요한이 당한 신문들, 그리고 스데본의 순교, 바울의 수난 등 많은 박해가 있었던 당시 상황에서 유대교로 돌아가려 하는 기독교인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를 종합해보면 이 히브리서는 유대인 그리스도인을 위해서 쓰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배경을 가지고 오늘 히브리서 13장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3장에서 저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제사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중 오늘 본문에서는 찬송하는 것이 하나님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입술이 예수님을 증언하는 찬송의 입술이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분명히 아름다운 열매를, 특별히 아름다운 입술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그런데 실제 우리들의 입술의 열매는 무엇입니까? 정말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입술의 열매를 맺고 계십니까? 아니면 다른 열매를 맺고 계십니까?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우리들이 하는 말들을 살펴보십시오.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첫 마디가 무엇입니까? 혹시 아, 출근하기 싫다, 혹은 여보 밥 줘, 이런 겁니까? 아니면 점심에 우리가 하는 말은 무엇입니까? 점심에 뭐 먹지? 라는 말들입니까? 저녁에는, 밤에는 피곤해 졸려, 이런 말들입니까? 사실 입에서 나오는 말들을 잘 살펴보면 그 사람들의 마음이 어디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마음이 어디 있는지, 술 좋아하는 사람은 술 얘기를 하고 먹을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먹을 것 이야기를 합니다. 옷을 좋아하는 사람은 옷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이 땅의 것보다 하늘의 것을 얘기합니다. 오늘 말씀의 14절에 우리가 여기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장차 올 것을 찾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그리스도인은 지금 이 세상에는 없는 도성, 도시, 나라가 없으니 장차 올 것, 즉 하나님의 나라를 찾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땅의 것을 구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늘의 것을 구하는 사람입니다. 하늘의 것을 구하며 마음에 영원한 도성을 찾는 자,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자의 입술에 나오는 것이 바로 찬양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찬양하는 입술을 가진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찬송하는 입술을 가진 사람은 항상 찬송하는 사람입니다. 15절 말씀에 보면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유대인 그리스도인이 처한 상황은 너무도 좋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믿노라 하는데 박해를 당하고 돌에 맞고 자신뿐만이 아니라 가족까지도 해코지를 당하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참을 수 없는 고난, 그 고난 속에서 있는 그들에게 오늘 히브리서 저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아멘. 항상이라는 말은 좋을 때만을 얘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좋을 때건 힘든 때건 어떤 때건 상관없이 찬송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토대로 우리는 항상 찬송을 드리되 어떤 상황에서도 찬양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그때 우리는 여전히 찬양해야 합니다. 제가 전에 한 청년에게 예배의 특송을 부탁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특송을 부탁하기 바로 전날 그 청년에게 카톡을 받았습니다. 혹시 특송을 못하겠다는 문자인가 하고 조마조마하는 마음으로 그 카톡을 열어보니 꽤나 긴 내용의 카톡이 와 있었습니다. 이런 내용의 카톡이었습니다. 지난 3주 정도 참 많은 일을 겪으며 오늘 방황의 종지부를 찍습니다. 3주간 기도하지 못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도 못했습니다. 때가 되면 다시 일어나실 힘을 주실 거라 생각하는 마음 때문에 기한 없이 이날을 보냈습니다. 근데 그때가 오늘부로 끝났다는 마음이 섬세하게 들립니다. 목사님, 기도 부탁드립니다. 제가 내일 올려드릴 찬양이 저의 감사가 담긴 고백이 되고 아버지가 기뻐하시는 찬양이 되기를 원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딸의 고백을 기뻐하시길 바라고 아버지께만 올려드리는 찬양이 되길 바랍니다. 아픈 거, 힘든 거, 상처, 죄뿐이고 하나도 자랑할 것 없고 가진 것도 없지만 그런 저를 다 가리우시고 덮으시는 하나님 아버지만 드러나는 찬양이 되길 기도해 주세요. 여전히 목도 부어있고 콧물도 줄줄 나오고 안 좋지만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걸 하나님 아버지를 나타내고 경험하는 예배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 청년의 상황은 그리 좋지 못했습니다. 마음도 그러했습니다. 컨디션은 괜찮았습니까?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그 청년은 찬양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 묻겠습니다. 이 찬양이 어떠했겠습니까? 제게도 사람들에게도 너무도 감동된 찬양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찬양을 기뻐 받으셨을 줄 믿습니다. 그 찬양을 생각하면 아마 저는 그 청년이 생각날 것 같습니다. 찬양하기로 결단하니까 목소리가 온전해진 것도 아니었고 상황이 나아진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찬양하려는 그의 마음은 달라졌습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찬양하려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그의 마음을 바꿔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찬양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닐 때, 슬픔과 고통이 찬양할 수 없는 그 상황이라고 느낄 때 하나님을 잔잔히 바라는 찬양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찬송하려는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가만두지 않으시고 부르는 찬송 가사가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찬송으로 입술에 열매를 맺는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의 찬양은 어떤 찬양입니까? 주일이나 수요일마다 예배 때마다 은혜를 받았다고 하면서 삶으로 돌아가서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는 그런 노래입니까? 우리의 고백은 삶이 일치되는 고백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내 삶의 고백이 되는 그것이 일치되어지는 전심의 찬양을 날마다 드리십시오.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줄 믿습니다. 제가 찬양팀을 인도할 때마다 늘 말하고 강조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노래 좀 못 불러도 돼. 악기 좀 틀려도 돼. 물론 우리 찬양대원은 안 되겠죠? 근데 기도하고 묵상하자. 마음으로 진심으로 찬양하자. 그러면서 제가 예전에 드렸던 가장 은혜로운 찬양에 대해서 말해주었습니다. 그 찬양은 제가 신학생 때 들었던 시선이라는 찬양입니다. 채플에서 이 곡을 불렀던 그 사람은 노래를 굉장히 잘 불렀을까요? 못 불렀을까요? 정말로 못 불렀습니다. 음치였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찬양이 제 뇌리에서 잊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찬양을 부르는 사람의 그 마음이 진심으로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멋들어진 실력으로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진심에 담긴 고백으로 찬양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 찬양은 우리들의 삶에서 나옵니다. 우리의 삶을 드린다면 우리의 입술의 찬양은 전심의 고백이 될 줄 믿습니다. 삶을 드리시고 전심의 찬양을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그 찬양을 잊지 않으시고 영원토록 간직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찬양대 임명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 찬양대로 임명받는 것은 굉장히 영광스럽고 기쁜 일입니다. 믿으십니까? 찬양대 모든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을 기쁨으로 또한 감사함으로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찬송하시는 삶을 아름답게 이끄실 줄 믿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찬양대로 임명받지 않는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기억해야 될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기 계신 여러분들을 만드실 때 하나님을 찬송하는 찬양대로 임명하셨습니다. 우리 이사야 말씀 잠깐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아멘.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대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찬양대, 그 찬양대의 입술의 열매는 과연 무엇입니까?
그 열매는 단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찬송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입술에서 늘 찬양이 넘치시고 감사가 넘치시고 감격이 넘치시는 삶을 살아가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찬양하실 텐데 모든 상황 속에서라는 찬양 함께 부르실 텐데 찬양을 모르셔도 좋습니다. 노래를 잘 못하셔도 좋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 유대인 그리스도인이 자신의 삶을 걸어서 오직 예수님을 믿노라 찬양하노라 이렇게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의 모든 것을 드려 전심으로 찬양하는 마음을 한번 떠올려 보시고 이 시간 우리 전심으로 찬양하시기 원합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 찬양하겠습니다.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시옵소서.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우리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내 영혼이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의 입술에 찬양이 늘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주만을 찬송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상황 가운데서 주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그 믿음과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삼창하시고 함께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오늘 찬양의 가사처럼 우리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아버지, 어떤 상황이건 간에, 슬픈 상황이건 고난의 상황이건 기쁜 상황이건 간에 주님을 찬양하는 입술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마음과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를 찬양함으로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주를 향하게 하시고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술의 열매가 아버지 우리의 땅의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을 얘기하는 귀한 입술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찬송하는 입술이 되기 원합니다. 주여, 주님께서 바꿔주시어서 우리의 입술이 찬양의 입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대로서 세워주시고 늘 주님을 찬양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기 위해 만들어졌으니 그 목적에 따라 늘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부르는 모든 찬양들이 단순히 입술로 부르는 노래가 아니라 하나님 우리의 전심의 고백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기쁨의 찬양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때에 하나님 우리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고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주님 우리의 삶이 더욱더 풍성해지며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나아가는 귀한 삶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모든 상황 가운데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함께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